안녕하세요. 이왕이면 좀 앉아주세요. 이렇게. 아유, 두 분이 보니까 잘 어울리시네. 예, 이렇게 앉으셔서 구경하시고, 저는 이제 리허설 하는 거예요. 카메라가 제대로 워밍업이 되는지 우리 또 저기 우리 담배피만이들한테 리허설 하는 거. 저는 이제 주어진 시간이 딱 5분 30초. 그럼 들어가야 되네. 이게 그래서 일당만 하고 들어갈 테니까 우리 여러분들 또 날씨가 이렇게 구불한데 비 오지 말라고 박수 한번 쳐주세요. <laughs> 저한테 박수 안 쳐도 돼요. 뭐 얼굴로 보나 뭐 노래 실력으로 뭐 박수 줄 게 뭐가 있어요. 이제 먹는 건 잘 먹어요. 예, 사실 카메라 감독님한테 부탁드려 왔는데 사실 우리 마누라가 청주로 집 나간 지 한 2주 돼요. 그래서 얘네 엄마 좀 찍어가지고 좀 찾아주십시오. 근데 아이고 마누라가 그냥 도망가니까 그냥 그렇게 자리가 비우기 전에 우리 사장님도 사모님도 잘하셔. 있을 때 잘해야 돼. 있을 때 그렇지. 예. 아유 참 우리 사장님 보니까 있을 때 잘하시는 것 같은데 저런 분이 어디 있어. 나 같은 놈 만나봐. 거지 마누라 소리 더 들어. <laughs> 예, 고맙습니다. 아이고 그래서 우리 각설이 마당은 웃으면서 여러분들 엔돌핀 도르라고 하는 겁니다. 요즘에 세상이 바뀌어가지고 각설이 대해서 주위에 계신 저 계신 분들이 이제 아 저기 뭐 공연하나 보다 해가지고 오실 수 있도록 함께 해주시면서 주위에 계신 여러분들께서도 오늘 좋은 또 휴일을 맞이해서 할렐루야 나무관세음보살 이해 좀 부탁드리고 절대 저희는 여러분들이 피해드리는 분이 아닙니다. 그래서 여기 오유대에 있는 우리 활어의 타운이 활성화돼서 저또리 여러분들이 볼거리와 먹을거리 즐길거리 될 수 있는 그래야 일조하는 대한민국 최고의 품바공연단 전자공연단 달달한 박수 한번 주십시오. 예, 감사합니다. 어머니 고마워요. 올 연말에 우리 단장님이 감사패 하나 드릴 거야. 하루도 빠짐없이 오신 거니까 그냥. 예, 제가 바람이 있다면 이제 어떤 아버지 하나 주워다 드릴게 내가 이제. 네, 돈도 없고. <laughs> 그래서 예, 고맙습니다. 거두절미하고 예, 우리 오늘 신나게 출발하면서 우리 다 같이 다 함께 차차차 박수 치면서 자기 현금에서 music standby let's go! 박수! 그렇지. 인생 뭐 있으니까. 어차피 잊어야 할 사랑이라면 돌아서서 울지 마라. 눈물을 걷어라. 내일은 내일 또다시 새로운 바람이 불 거야. 근심을 덜어놓고 함께 차차차 슬픔을 묻어놓고 다 함께 차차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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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잊자 잊자 오늘만 미련을 버리자. 울지 말고 그대 그렇게. 여러분들 다 함께 신나게 노세요. 야, 어차피 돌아서면 사랑이라면 다시 생각 마라. 눈물을 못 돌아. 내일은 내일 또다시 새로운 바람이 불 거야. 근심을 털어놓고 나게 슬픔을 묻어놓고 나게 짜짜짜 짜짜짜 짜짜짜. 잊자 잊자 오늘만은 미련을 버리자. 울지 말고 그대 그렇게 짜짜짜. 아이고, 아유 재수없는 놈. 아이고 세상에, 아이고 세상에, 아이고 이제 대학교 동창 같기도 하고서 많이 본 것 같기도 하고 그냥 고마워요 세상에. 안 주셔도 거지가 아니에요. 클 거 알지 큰 뜻을 안다 해가지고 공부 많이 해야 됩니다 저희가. 그래서 이제 외국도 저기 공연도 많이 가고. 그래서 우리 사모님, 예, 하여튼 잘 오셨어요. 저런 신랑을 만나야 돼. 저런 신랑, 예, 저런 신랑 만나면은 진짜 노년이 보장된 거예요. <laughs> 예, 알았지요? 예, 절대 그냥 놓치지 마시고, 예, 하여튼 고맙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서서히 리허설해서 우리 단원들이 다 준비되는 대로 오늘 공연 멋지게 보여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이 끝까지 늦시간 함께 해주시면서 사주팔자라고 있죠? 저희도 사실은 각설이가 될 줄 몰랐어요. 살다 보니까 인생이 그러네. 예, 그래서 내 마음대로 되는 인생이 아니에요. 예.
이 모니터를 좀 밖으로 좀 뺄 수 없어요?
요거요. 예, 단장님, <clears throat> 요거 빼려는데 제가 힘이 없어가지고 저쪽에 우리 단장님이 하려면 하고 죽으려면 죽어야 되나 그냥 요거 좀 빼달랍니다.
이만큼만.
<laughs> 예, 빼달라요. 예, 제가 잘 안 나오지요? 저는 사실 상체보다 하체가 좀 괜찮은데 이거 가려버렸네 이게. 아, 훌륭하신 감독님이시네. 예, 아유, 예, 내가 좀 잘 보이죠? 저 요쪽이 또 문제네. 요쪽으로 좀 쳐야겠네 또. 예, 안 보이네.
그럼 또 이쪽이 안
제 얼굴이 안 보이죠? 예, 요쪽으로. 예, 낮추면 안 되게 지난번에 조팔구 새끼가 와가지고 낮췄는데 <laughs> 이게 망가져가지고. <laughs> 예, 낮힌 거야, 낮힌 거. 이쪽으로 빼주셔도 되고 그래. 예, 아이고. 예, 여러분들 또 예, 제가 노래 한 장 올려드리면서 오늘 또 출발하겠습니다. 잠시 후부터는 이제 우리 계속 쫙 나옵니다. 자, 다 같이 박수 한번 주시고. 지금 아유, 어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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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 잘 도났네, 잘 도났네. 어떤 사람 잘 도났네. 부러울 게 하나 없네. 아유, 훌륭하신 아버님 할머니. 세상에 태어나 또 사주팔자로 만들어지는 세상 울어보니 이 나나실 때에 사주팔자 잘 되라고 돈이라도 집어주고 부탁하지 그랬소. 이랬으면 요놈의 사주팔자 사팔자가 되었을 텐데 잘났어도 못났어도 세상살이가 고달퍼도 원망을 말자 한탄을 말자 나하기 들렸거늘 두드려라 기다려보면 열린다 했어. 요놈의 사주팔자 팍팍 봤어. 보란듯이 잘 살 거야. 얕보지 마라. 아유, 니하오 니하오 고짱 고짱 세상에 태어날 때부터 사주팔자로 만들어지는 세상 물어보니 이 나나시지 사주팔자 잘 되라고 돈이라도 집어주고 부탁하지 그랬소. 그랬으면 요놈의 사주팔자 상팔자가 되었을 텐데 잘났어도 못났어도 세상살이가 고달퍼도 원망을 말자 한탄을 말자 낙이 들렸거네. 두드려라 기러면 열린다 했어. 요놈의 사주팔자 팍팍 커서 보란듯이 잘 살 거야. 오지 마라 야 오지 마라. 지구멍이 흔들라 있단다. 사주팔자 이쪽에 계셨는데, 예, 아이고, 야, 그 니네 아버지가 이렇게 은행에 안 갔다 오나 보다. 똑똑한 여자, 똑똑한 여자, 당신은 똑똑한 여자. 당신 똑똑한 여자, 내 사랑 똑똑한 여자. 이리 보고 저리 봐도 매력이 넘쳐 흘러요. 이 세상에 당신만 사랑을 알았고 행복의 꿈을 꾸며 사랑하는 남자여, 내 곁에 있어줘서 고마워요. 나 당신 바라보며 행복해요. 업어주고 안아주고 당신 똑똑한 여자. 똑똑한 여자, 똑똑한 여자, 당신 똑똑한 여자.
그래도 이거는 이거 유압이 좋다.
당신 똑똑한 여자, 내 사랑 똑똑한 여자.
유압이 좋아, 유압이. 유압이 괜찮아. 잘 잡아주네.
이리 보고 저리 봐도 매력이 넘쳐 흘러요. 이 세상에 당신 사랑을 알았고 행복의 꿈을 꾸는 사랑하는 남자요. 내 곁에 있어줘서 고마워요. 나 당신 바라보며 행복해요. 업어주고 안아주고 당신 똑똑한 여자, 똑똑한 여자. 아이씨구 절씨구
안녕하십니까? 여러분은 지금 특급 관광버스를 승차하고 계십니다.
아유 덥네. 벼슬도 싫다는 경계의 도시로 정든 땅 언덕이 조가집지고 낮이면 밭에 나가 길살을 메고 밤이면 사랑방에 새끼 보면서 새끼 울음소리 알아보려는다. 헤이! 아이씨구 아이씨구 헤이! 미워할 수 없는 인생 밤새 당신 남자의 애간장을 태우는 여자 간다고 말만 하면 흘리네. 떠나려는 척을 주는 아름다운 미세 하미새 하미새가 나를 울린다. 신기루 사랑인가 하미새야 하미새 하미새 하늘새가 나를 울린다. 신기도 사랑인가 하늘새야 하늘새야. 하나 형제. 아이고 앵콜을 하지 마요. 나보고 죽으라는 소리 안 돼. 앵콜 하지 말고 앵콜은 저 뒤에 나오신 분들 하시고, 저는 이제 카메라가 잘 돌아가는지, 또 마이크가 잘 되는지 리허설 하는 중이니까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앞으로 나오시는 분들이 박수 많이 쳐주시고 그러세요. 아셨죠? 아이고 세상에 참 <clears throat> 먹고 살기가 왜 이렇게 힘든지 모르겠어요. 요즘에 코로나 때문에 이렇게 힘들고 또 그냥 각설이 이렇게 다니다 보면 시끄럽다고 또 힘들고, 아유 비 와서 힘들고. 우리 각설이 잘 되시고 여러분 잘 되시라고 박수 한번 쳐주세요. 예, 진짜로 대한민국이 다 잘 됐으면 좋겠어요. 그냥 우리나라 OECD 국가 중에서도 그냥 잘 사는 경제대국 10위 안에 들잖아요. 예, 좋은 분단 국가지만은, 예, 통일도 되고 하면은 세계를 지배하려고 우리나라요. 그렇죠? 예, 그래서 이 거지도 자 머리가 똑똑해야지 합니다. 머리 나쁘면 못해 이것도. 예, 아셨죠? 예, 우리 젊으신 분들도 많이 오셨는데, 예, 저희가 딱 봐서 이제 모노드라마도 좀 하고 여러 가지 또 이제 공연. 아이고, 아이고 오셨어 처제. <laughs> 아이고 세상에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자, 하여튼 오늘, 예, 첫 스테이지 이제, 예, 저희가 이제 근데 오신 분들 제가 오신 손님을 접대치 않으면 가신 데에 후회한다. 그래서, 예, 이왕 오신 김에 이 날이 꾸물꾸물할 때는 있잖아. 입이 즐거워야 돼요. 그러니까는 왜냐 가만히 계시면은 재미가 없어. 그러니까 저 뒤에 계신 분들은 장사꾼이 아니고 저는 본업이 엿장시입니다. 엿장시. 예, 제 임무는 뭐냐, 엿을 팔아서, 예, 우리 그 전자동연대 그 보탬이 돼야 돼. 아셨죠? 그래서 예. 아, 이제 해야지, 이제 해야지, 이제 해야지. <clears throat> 예, 지금부터 이제 개식을 진행하겠습니다. 이제 소지하고 계신 핸드폰은 진동이나 꺼주시기 부탁드리면서, 예, 간단 의식 행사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기 저 떠들지 마시고 지금 저기 국회의원님 오시고 지금 문재인 대통령은 지금 못 오시고 이제 여기 하겠습니다. 알겠죠? 자, 국기는 지금 벼르고 저기 급한 김에 이사 오는 김에 빠뜨리고 왔습니다. 저쪽 아파트에서. 그러니까 예, 마음에 국기가 있다 생각하시고 지금 바로 앞에 방향 집중해 주시면. 자, 1도 차렷 국기대요 경례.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조국과 민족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여기 오신 모든 분들에게 연맹일 것을 다짐합니다. 바로 시간 관계상 애국가 1절은 관두고 묵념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각설이 공연장에서 엿 안 드시고 먼저 가신 고인들과 오늘도 엿 안 먹고 가시는 분들을 위해서 1등 묵념 바로 이 새끼 별짓을 다 하네 이 새끼. <laughs> 그래서 경과보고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날씨가 우중충하지만은 앞으로 공연이 잘 될 것을 약속하면서 우리 감독님들께서는 실시간 TV 방송 안 하고 촬영을 잘 해주시고 가실 때는 제가 꼭 커피 한 잔씩 따라 드리겠습니다. <laughs> 예, 이왕 하고 이제 오늘 엿을 먹일 것을 약속하니까 하나에 3,000원, 두 개에 5,000원이니까 엿은 하나씩 사주시는 것도 여러분들 가정에 보탬이 됩니다. 아셨지요? 어떻게 꺼창시간에 대답이 없어 어떻게. 하나에 3,000, 두 개 5,000. 자, 돈을 꺼낸다 실시. 두 개 5,000. 시, 해, 해. 낙동강 강바람이 치마폭을 스치며 큰 인간 오라버니 소식이 오네. 은혜의 송이면 노랑보라 늙으신 부모님 내가 모시고 에연내야 너를 쳐라 산대리 쳐라. 얼씨구 예. 낙동강 강바람이 가스를 헤치며 고요한 저녁 가슴 물결이 오라비 잘 시집 보내라. 어머니 가슴이 쓰지 때 에헤이 너를 쳐 산내리 쳐.